안녕하십니까, 불타는 나방입니다. 금요일 컨텐츠는 여름을 맞이해서 이제 장마철이 시작되었는데 차량 앞유리 유막 제거 및 유리 발수 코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을 운행하시는 데 있어서 도로를 다니다 보면 아스팔트나 아니면은 앞 차량에서 매연 이런 게 이제 눈에 보이지 않게 유리에 이제 묻게 되는데, 그거를 유막이라고 합니다. 유리에 이제 유막이 생기게 되면 시인성도 안 좋아질 뿐더러 비가 올 때 와이퍼질을 하면 와이퍼질 한 곳은 깨끗하지만 와이퍼질이 안 되는 곳은 유막이 형성돼서 잘 안 닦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실제로 물을 뿌려보면 이제 물이 묻어있는 곳들은 유막이 형성이 안 된 곳이고, 이제 보시면은 요런 부위나 요런 부위 위에 부분에 보시면 물이 안 묻어 있는데, 요런 부분들은 유막이 지금 형성돼 있어서 기름때가 형성돼 있어서 물이 안 묻어 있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돈을 들이지 않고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치약이나 감자 아니면은 유막 제거제 이런 제품들을 사셔가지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도 여러 가지 해보았지만 제일 좋은 방법은 토치를 사용해서 하는 방법입니다. 토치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소방차에도 있고 개인 가정에도 있는데, 가스하고 요 토치만 있으면 유막을 힘을 들이지 않고 간단하게 제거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준비하기에 앞서서 유리에 토치 불을 대는 거기 때문에 유리에 열이 발생이 돼서 계속 열을 가하게 되면 유리에 손상을 줄 수 있고, 그리고 앞유리 썬팅이 되어 있으면 썬팅까지 손상을 입힐 수가 있습니다. 앞유리 같은 경우는 강화유리로서 두껍기 때문에 열 전달이 그렇게 쉽게 되진 않지만, 그래도 혹시 모를 걸 대비해서 걸레에 물을 묻혀서 준비를 하신 상태에서 유막 제거를 실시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물기가 묻어 있으면 먼저 물기부터 제거해 주시고, 물기를 세차하시고 나서 보시면은 물기를 제거하실 때 카메라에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부분들이 다 안 닦입니다. 이게 다 유막이거든요. 그래서 먼저 물기를 제거를 다 해주신 상태에서 토치로 부어주시면 되는데, 차량 앞유리에 보시면 이 테두리 부분에는 고무, 그 다음에 플라스틱들이 있기 때문에 토치를 대실 때 고무나 플라스틱을 피해서 대주셔야 됩니다. 소방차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교대 근무를 하기 때문에 솔직히 자기 차처럼 신경을 많이 쓰지 않습니다. 자기 차를 소중히 하시는 분들은 업체에 맡기거나 아니면 본인 스스로 이제 유막을 제거해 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 안 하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해줌으로 인해서, 유막 제거를 해줌으로 인해서 시안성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비가 올 때 와이퍼질을 하면, 와이퍼를 켜면 조금 더 선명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나서 걸레질을 한번 해주시면 유막이 있는 데하고 닦인 데하고 표시가 납니다. 다 유막이 제거가 안 된 곳은 한 번 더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토치를 갖다 댄다 그래서 바로 유리가 금이 간다거나 이러지는 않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시지 않고 플라스틱하고 고무만 주의하셔가지고 토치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유막 제거가 다 된 겁니다. 물을 뿌려서 한번 지금 노란 선으로 띠를 나눠 가지고 좌우측으로 했는데 한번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을 뿌리고 나면 보시면은 좌측에는, 지금 보시면 좌측에는 기름때가 있어서 물이 머금지 않고 이렇게 퍼지게 되고, 오른쪽 같은 경우는 유막이 지금 다 제거가 돼 있기 때문에 물을 다 머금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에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선명도 밖에서 봤을 때도 그렇고 안에서 바깥을 봤을 때도 그렇고 유막 제거를 한쪽이 더 선명하게 잘 보이게 됩니다. 유막 제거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유리 발수 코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마철에 비가 많이 오게 되면 와이퍼를 1, 2, 3단까지 할 수가 있는데, 제일 빠르게 하더라도 폭우가 쏟아지게 되면 잘 안 보일 때가 있습니다. 유리 발수 코팅을 하게 되면 시속 40km에서 60km 이상 밟게 되면은 발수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빗방울이 이제 유리에 머금지 않고 튕겨나가게 됩니다. 뿌리는 제품도 있지만 뿌리는 제품 같은 경우는 지속 시간이 매우 짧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뿌리는 제품을 쓰지 않고 바르는 제품을 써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는 제품보다 바르는 제품 같은 경우는 약 6개월 정도 지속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지금 유막 제거를 하고 물을 뿌렸기 때문에 물기를 한번 다 제거를 해줍니다. 물기를 제거를 해주시고, 저 같은 경우는 광고는 아니지만 글라코 제품을 사용을 합니다. 가격면에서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글라코에서도 뿌리는 제품도 나오고 이렇게 바르는 제품도 나오는데, 바르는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펀지 재질로 되어 있는 거에 방울을 떨어뜨려 가지고 유리를 닦아주시면 되는데, 닦으실 때에는 한쪽 면으로, 한쪽 방향으로 닦아주신 상태에서 그 다음에 시간이 약간 지나고 나서 이제 마른 걸레 가지고 닦아주시면 코팅이 됩니다. 유리발수 코팅을 하실 때 주의할 점은 유막 제거를 하실 때는 상관이 없지만 유리발수 코팅을 하실 때에는 햇볕이 내리쬐는 노지에서 하는 것보다 그늘지고 서늘한 곳에서, 그리고 유리가 열이 안 받은 상태에서 코팅을 해주셔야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스폰지에 짜주신 상태에서 한쪽 방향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유리 발수 코팅제를 발라주신 상태에서 자, 마른 걸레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지금 수건이 준비가 안 되어 있어서 요걸로 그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물기가 있는 걸레로 해서 그런데 마른 걸레로 다 닦아주신 상태에서 이제 물을 뿌리게 되면 다 발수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물이 흘러내리게 됩니다. 지금 약품이 제가 빨리 하느라고 약품이 많이 묻어 있는 데가 있고 적게 묻어 있는 데가 있는데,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소방차뿐만 아니라 제 채널을 시청하는 분들 대부분이 성인이고 이제 개인 차량이 있다 보니까 개인 차량에도 1년에 한 번씩 또는 6개월에 한 번씩 해주시면 보다 시야도 선명해지고 그 다음에 여름에 장마철에 운전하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